경애하는 김정은 동지를 모시고 위대한 전승 69돌 기념 행사가 7월 27일 성대히 진행됐습니다. 영광스러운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의 발전 행로에 백성의 만년 초석으로 고여진 위대한 전승의 날을 맞으며 전하의 영웅 세대가 혁명유산으로 물려준 투쟁 정신과 승리 전통을 혈맥으로 이어가며 주체혁명 위업을 반드시 계승 완성할 인민의 굳센 신념과 의지가 온 나라에 차넘치는 속에 수도 평양의 조국해방전쟁 승리 기념탑 앞에서 성대한 기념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역사상 처음으로 세계 제국주의의 괴수인 미제에게 수치스러운 파멸을 선고한 영웅 조선의 존엄 높은 모습이 불멸의 승리상으로 거연히 솟아 빛나는 승리 전통 교향의 대전당은 위대한 전승절을 영광과 계승의 대축전으로 뜻깊게 기념하게 되는 전체 참가자들의 환희와 격정으로 세차게 설레었습니다. 위대한 조국해방전쟁 승리 69돌을 경축하는 레식이 시작됐습니다.
727 행진곡의 선율에 맞춰 힘차게 들어서는 우리의 군악대요. 지금 대형 전광판들에는 군악대의 활달하고 기백 있는 모습들이 비춰지고 있습니다. 탁월한 수령의 영도 밑에 자기 것에 대한 열렬한 사랑, 자기 위업의 정당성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을 안고 조국 수호전에 떨쳐나선 인민의 힘은 그 무엇으로서도 당해낼 수 없다는 철의 진리를 역사에 새겨준 승리의 727. 역사의 그날로부터 69돌기의 영문이 새겨졌습니다. 오늘 군악 예식에 참가한 조선인민군 용예 위병들이 능란하고 재치있는 무기 기교를 펼쳐 보이고 있습니다.
위대한 수령님을 모시고 군악소리 높이 울린 영웅조선의 전승행진은 위대한 장군님을 따라 연대와 연대를 굽이쳐왔으며 경애하는 총비서동지를 모시어 승리에서 더 큰 승리로 노도쳐가고 있습니다. 전승세대의 정신을 세대와 세대를 이어 가장 고귀한 유산으로 이어가고 있는 영웅세대의 후손들, 위대한 연대의 계승자들이 있기에 이 땅에는 영원한 승리의 노래만이 울려 퍼질 것입니다. 고도 1200m에서 이탈한 항공육전병이 경축 행사가 진행되는 상공에서 강하하고 있습니다. 위대한 전승의 연대를 안아온 조국 수호자들에게 드리는 아름다운 한 송이 꽃이란가. 조정 낙하산을 활짝 펼친 우리의 용감한 항공육전병이 경축의 밤하늘가에 라몽색 공화국기를 날리고 있습니다. 지금 조국해방전쟁 참전자들과 관중들은 7월의 밤하늘가에 휘날리는 라몽색 공화국기를 우러르며 피로써 지켜낸 조국 전쟁의 3년간을 깊은 회옥 속에 안아보고 있습니다. 우리의 존엄이고 생명이며 창창한 조국의 미래인 라몽색 공화국기여, 위대한 전승의 역사를 길이 전하며 힘차게 나붙기라. 뜻깊은 전승절을 경축하여 내 조국의 하늘에 공화국기를 휘날리며 강화한 항공육전병에게 관중들은 열광적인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전투 비행대들의 기교 비행이 시작됐습니다. 비행기 편대가 경축 행사가 진행되는 상공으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조국해방 전쟁 시기 남진의 돌경로를 제일 먼저 열어놓은 빛나는 군공과 더불어 근위부대 칭호를 수여받은 조선인민군 공군부대의 전투 비행사들이 기교 비행에 진입했습니다. 지금 추격기 편대가 들어서고 있습니다. 장쾌한 폭음을 울리며 급강하하는 초저공 비행과 불줄기를 뿜으며 솟구치는 수직 급상승 기교, 급나선 상승 비행을 비롯한 여러 가지 공중 전투 비행 동작들을 능숙히 수행하는 미더운 전투 비행사들입니다. 지금 우리의 전투 비행사들이 평시에 연마한 비행술을 유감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축의 밤하늘을 아름답게 장식하는 저 비행운은 전승절의 뜻깊은 이 밤 영용한 하늘의 용사들이 전승세대에 드리는 가장 열렬한 축하의 인사, 숭고한 경례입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리설주 여사와 함께 위대한 전승 69돌 기념 행사장에 도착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최용림 동지, 태종수 동지, 리명수 동지, 안심 동지, 김경옥 동지, 김시약 동지, 리길성 동지를 비롯하여 당과 정부, 군부에서 오랜 기간 사업하여 온 전쟁 로병들을 만나시고 전승절을 맞는 그들을 축하해 주셨습니다.